4번 선결 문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025년 지방직 9급 문제입니다. 1번 위법한 행정대집행이 완료되면 대집행 개고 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소외 이익은 없다고 하더라도 미리 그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그 행정처분이 위법임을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맞죠? 제가 국가배상은 웬만하면 된다 그랬죠? 이 국가로 하는 손해배상이 국가배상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위법한 행정대집행이 완료되면 대집행 개고 처분이 위법하더라도 소송을 제기해서 얻을 이익이 없죠? 그게 소외 이익이 없다 그래요. 소외 이익은 없다 하더라도 미리 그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이 그 행정처분은 대집행 개고 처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집행 개고 처분에 대한 취소 판결을 받고 그 이후에 국가배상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니죠. 선지 보면 미리 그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손해배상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맞는 선지. 다음 2번 행정행위의 하자가 취소 사유에 불과할 때는 그 처분이 취소되지 않는 한 처분의 효력을 부정하여 그로 인한 이득을 법률상 원인 없는 이득이라고 말할 수 없다. 맞죠? 자, 행정행위의 하자가 취소 사유에 불과하면 처분의 효력을 부정할 수 없죠. 즉 효력이 인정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로 인한 이득, 이 행정행위로 인한 이득을 법률상 원인 없는 이득이라고 말할 수 없다. 맞죠? 다음 3번 과세 대상과 납세 의무자 확정이 잘못되어 당연 무효한 과세에 대하여는 체납이 문제될 여지가 없으므로 체납범이 성립하지 않는다. 자, 이거 맞죠? 기출에서는 체납범이 아니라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 물어봤었죠. 자, 그럼 이번에는 과세처분의 하자가 있는데 이게 무효의 하자인 거예요. 자, 그러면 형사법원은 이 과세처분 하자의 무효 여부를 판단해서 체납범인지 아닌지 유무죄를 판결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무효 여부 판단해서 무효이면 체납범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지에서는 당연 무효인 과세에 대해서는 체납범이 성립하지 않는다. 맞죠? 같은 개념이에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이랑. 다음 4번 연령 미달의 결격자인 피고인이 소외인의 이름으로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 합격하여 교부받은 운전면허는 당연 무효이므로 틀렸죠. 무효사유의 하자가 아니라 취소사유의 하자죠. 자, 이렇게 기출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그 경우 피고인의 운전행위는 무면허 운전에 해당한다. 아니죠. 연령 미달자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교부받은 운전면허는 당연 무효의 하자가 아니라 취소사유의 하자이기 때문에 면허의 효력이 유지되고, 그렇기 때문에 피고인의 운전행위는 무면허 운전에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답은 4번. 자, 3번 선지가 새로운 선지긴 했지만 충분히 풀 수 있었다.
자, 해설로 넘어갑시다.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선지는 위법한 처분의 국가배상에 대한 얘기였죠. 위법한 대집행이 완료되었고 대집행 처분의 취소 판결이 없더라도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국가배상 청구 가능하다 같은 말이죠. 선지 보면 위법한 대집행이 완료되면 대집행 개고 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소외 이익은 없다 하더라도, 그렇죠. 미리 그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그 행정처분이 위법임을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쵸? 다음 2번 행정행위의 하자가 취소 사유에 불과할 때는 이 행정행위의 효력이 유지가 되죠. 그래서 그 처분이 취소되지 않는 한 처분의 효력을 부정하여 그로 인한 이득을 법률상 원인 없는 이득이라고 말할 수 없다. 그쵸? 이 공정력에 대해 얘기하는 거죠. 권력적 행정행위가 당연 무효가 아니면 효력이 유지된다. 다음 3번 원래 나오던 게 과세처분의 하자가 무효의 하자이냐 취소의 하자냐에 따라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이때는 제기할 수 없고, 자, 요거를 원래 많이 물어봤는데 이번에 체납범에 나왔어요. 어쨌든 개념은 같다. 과세처분의 하자가 무효의 하자면 행정청이 체납범으로 형사고발을 했어요. 자, 그러면 형사법원은 이 과세처분의 무효 여부를 판단해서 무효이면 체납범이 성립하지 않는 거죠. 이 과세처분의 하자가 무효의 하자이기 때문에 형사법원이 무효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거지, 만약 이게 취소의 하자면 형사법원은 취소 여부를 판단할 수 없고 체납범이 성립하는 겁니다. 자, 개념은 같죠? 하지만 이것까지 외울 필요 없다. 무효의 하자가 나왔으니까 이것만 적고 외우면 됩니다. 나온 것만 적고 외우세요. 항상. 똑같은 게 똑같이 나옵니다. 당연 무효한 과세에 대해서는 체납범이 성립하지 않는다. 맞죠? 다음 4번 연령 미달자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운전면허 받은 거는 당연 무효의 하자가 아니에요. 취소 사유의 하자고 취소되지 않는 한 유효하죠? 그래서 무면허 운전 아니다. 선지 보면 연령 미달 결격자인 피고인이 소외인의 이름으로 운전면허시험에 응시 합격하여 교부받은 운전면허는 당연 무효이므로 틀렸죠. 취소 사유의 하자고 그 경우 피고인의 운전행위는 무면허 운전에 해당한다. 틀렸죠. 다음 문제.